두 여자의 사건이요?
아빠, 엄마가 깨워도 안 일어나.
뭐야?
뭐야? 뭐야?
어느 날 저녁, 5살 난 아들의 불길한 전화를 받은 김민석 씨. 집으로 급히 달려온 그의 눈앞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.
아는 거죠?
싸늘하게 식은 채 숨을 거둔 아내. 아내는 출산을 한 달 앞둔 만삭의 몸이었다.
어?
어머머머. 뭐야?
뭐야?
어떡해. 닭살 돋았어요. 누구예요?
어머니,
어머.
일어나 보세요. 엄마.
엄마 시어머니?
엄마 일어나 보세요. 예.
두 분이 돌아가셨네요.
다행히 민석 씨의 어머니는 살아있었다.
아이고, 아이고.
어머.
그때 쓰러진 어머니 곁에서 발견된 한 장의 유서.
약.
유서네.
어머머. 뭐야?
아이고.
아내를 죽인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의 어머니였던 것이다.
미치겠다. 야, 미치겠다.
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아내와 뱃속의 아이까지 잃은 김민석 씨. 한 가정에 들이닥친 이 끔찍한 비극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?
애는 어떡해. 어머, 웬일이야.